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자, 우선 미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 유지되면서요, 랠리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어제 다우가 0.43% 상승했고, 나스닥도 0.19% 상승, 강보합 정도 중심으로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우선 이제 어제 FOMC 통해서 내년 25bp씩 3회 인하 계획을 연준이 저 계획을 발표를 했고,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 종료, 그러니까 긴축 종료도 사실상 인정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자, 이에 시장은 이제 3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요, 77.2%까지 더 올리면서 그 기대를 하고 있는 흐름이고, JP모건도 6월 인하 시작과 그리고 5회에서 6회 정도 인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기대하고 예상하고 있는 수준과 좀 부합하는 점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역시 이제 미 연준이 바라는 대로 이렇게 물가도 잘 잡혀가고 있고요. 그리고 또 경기도 너무 급하게 안 좋아지는 게 아니라 좀 연착륙의 이런 그 가능성도 추세도 계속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제 발표한 11월 소매 판매를 우리가 체크했을 때 전월 대비 0.3% 증가했습니다. 이제 증가세로 전환한 건데 이제 말씀드린 대로 급격한 둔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니라 오히려 연착륙, 골디락스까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흐름. 그러니까 미증시는 지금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구간이고, 지금 3대 주요 지수가 주요 지수 현재 그 타점이 지금의 분위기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종목별로 살펴봤을 때 이제 주요 기술주들은 좀 혼조세를 좀 기록을 했는데요. 특징적인 점은 또 이제 인텔도 차세대 AI 칩인 가우디 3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제 전작 대비 처리 속도가 최대 4배이고, 그 다음에 또 그 비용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도 좀 효율적, 역시 AI 반도체의 핵심은 효율성이잖아요. 대용량을 얼마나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느냐인데, 지금 이제 엔비디아의 NPU, 그리고 또 AMD도 AI 반도체 모멘텀을 확대했고, 또 여기에 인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글로벌 주요 빅테크가 모두 사활을 걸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AI 반도체 관련 모멘텀이 확대되고 있고, 좀 섹터별로도 이 섹터 안에서 처음에는 HBM 관련주, 그 다음에 on device A 관련주, 또 이번 주에는 CXL 관련주, 계속 순환매까지 이제 돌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또 인텔의 이런 모멘텀을 갖고 오늘 또 반도체 쪽의 이제 흐름, 타점 기준으로 해서는 이제 반복 매매까지도 이제 그 잡아야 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 가지 이제 또 체크할 부분은 이제 인하 기대감은 형성이 됐고요. 인하 기대감은 이제 형성이 됐는데, 지금 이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이제 한번 쭉 이렇게 랠리가 되면 다시 한번 또 이제 평가를 할 시간이 올 겁니다. 이런 뭐냐면 지금 5회에서 6회까지의 이제 기대감으로 지금 미증시는 랠리를 펼치고 있는데, 경기가 너무 계속 좋거나 고용지표도 실업률도 뭐 4% 밑에서 계속 유지를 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 좀 연준의 계획 경로가 조금 늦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부분만 우리가 이제 앞으로 조심할 부분은 이거예요, 회원분들. 연준은 3회, 네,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네, 현재 시장 기대는 네, 5회에서 6회인데 이런 괴리에 대한 네, 한번 평가하는 시간은 한번 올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네, 3대 주요 지수가 모두 고점인 네, 상황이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들이 단기적인 일부 차익 실현 매물로 그 핑계로 작용할 그 구간은 반드시 올 겁니다. 하지만 겁먹을 필요는 없고 네, 결국 네, 지금 보시면 뭐 상승 N자의 오른쪽 상승에 대한 네, 한번 쉬어가는 정도이기 때문에 우리 이 부분만 그 변곡점의 그 역할을 하는 네, 요 괴리 있죠. 네, 3회와 5회와 6회 <clears throat> 네, 이런 부분들에서의 이제 평가 시기만 네, 조심을 하면서 네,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제 어제 그 미증시와는 다르게 네, 국내 증시의 이제 흐름을 한번 살펴보시면 살짝 상승은 했는데 조금 뒷맛이 개운하지 않은 네, 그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어요. 조금 차트를 좀 줄여서 <clears throat> 네, 살펴보면요. 네, 그리고 네, 좀 지수 차트를 살펴보면 네, 지금 코스닥인데 어제 오후 영상에서도 네, 그 말씀을 드린 것처럼 네, 지금 850선을 네, 넘어가다가 못 넘겼고, 그죠? 네, 그리고 시초가 갭 띄운 다음에 계속 음봉이었는데 그 장중 지지력인 835선도 네, 제시해 드렸습니다. 이제 요때부터가 오전 시초가 갭 띄었을 때는 우리가 이제 이번 주 작업한 기술주 모아가는 것들을 챙긴 거였고, 네, 퀄리타스라든가 오픈엣지테크놀로지, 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챙긴 거였고, 이제 눌림목을 줬을 때는 다시 또 이제 반복 매매 타점인 건데, 그러면 지금 왜 밀렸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시초가를 띄워놓고서 네, 왜 밀렸나인데, 지금 코스닥 차트를 보시면 한 번에 넘을 수가 없는 네, 구간이에요, 회원님들. 지금 보시면 네, 거의 2년 가까이 가장 많은 시장 참가자들의 고민이 형성된 네, 이런 반복된 변곡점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 번에 넘어갈 수 있는 힘은 모자랐다. 네, 코스피는 일단 그 상승 추세 전환을 이제 해놓은 상태이지만 네, 코스닥은 아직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공매도 금지 네, 변동성이 극대화된 네, 그런 타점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고 또 한 가지의 수급적인 특징은 이제 어제는 어떤 날이냐면은 파월이 이렇게까지 부드럽게 얘기할지를 몰랐다. 네, 그래서 최근 한 5거래일에서 6거래일 정도 외국인이 좀 슬슬 좀 발을 빼놔 있었는데, 이제 갑자기 그 180도 네, 전환을 하는 바람에 급하게 들어왔어요. 어디에 들어왔냐면 이런 시총 상위에 들어왔습니다. 셀트리온에도 들어왔고, 뭐 네이버, 카카오 대표적인 기술 성장주죠. 네, 그리고 당연히 또 반도체는 또 당연히 들어와야 되고, 근데 역시 큰 형님들인 이제 SK 하이닉스와 네, 삼성전자에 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중소형 개별주들보다는 이런 큰 형님들, 네, 시총 상위 그 종목군들로 딱 지수를 딱 이렇게 받쳐주는. 그래서 어제 외국인 기관이 네, 1조 원 넘게 들어온 이유도 네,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좀 지수는 상승했는데, 네, 지수는 상승했는데 좀 종목별 흐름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크지 않은 맛도 있었고, 네, 그리고 또 시초가를 띄우고 또 2시까지는 쭉쭉 네, 음봉을 줬고, 또 에코프로가 장중 또 변동성도 줬고, 또 옵션 만기일도 변동성도 있었고, 그래서 우선 일단 네, FOMC 통해서 네, 그 긴축 종료가 네, 어느 정도 이제 기정사실화된 거는 이제 긍정적이었고, 이제 아쉬운 점은 이제 어제는 이제 지수, 그 시총 상위 중심으로 해서 네, 지수를 만져주는 네, 그런 날로 이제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오늘부터가 중요한데, 제가 이제 지난주 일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미증시도 이제 내년 초까지는 지금은 그 Magnificent 7 정도만 주요 기술주, 대장주들이 움직였는데, 내년에는 좀 중소형 쪽 한 30개에서 50개 종목이 크게 움직이면 이제 중소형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수 전 자체적으로도 좀 더 네, 많이 올라와야 되겠지만 이제 오늘부터는 다시 네, 중소형 랠리예요. 그리고 역시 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제는 낙폭 과대 쪽도 이제 만져줬지만 그래도 여전히 기술주, 네, 그 중에서도 반도체와 로봇 계속 강조드리죠. AI까지. 2차 전지는 조금만 더 기다리자. 그죠? 그리고 또 소재 쪽은 괜찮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지금 보시면 어제 SK하이닉스가 시총 2위를 탈환했습니다. 네, 삼성전자와 더불어서 똑같이 사이좋게 네, 52주 신고가까지 네, 기록을 했고, 자, 말씀드린 대로 반도체 쪽에서 네, HBM, 네, 그리고 on device AI 이어서 CXL 관련주까지, 네, 관련주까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챙겼던 퀄리타스 반도체가 이쪽이고요. 네, 그리고 오로스테크놀로지, 뭐 네오셈, 네, 코리아써키트 정도가 네, 이쪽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GPU, 그 다음에 NPU, 네, 그 다음에 뭐 on device AI, 네, 그리고 뭐 CXL 뭐 등등 AI 반도체의 모멘텀을 작용할 수 있는, 확대할 수 있는 키워드들이 네, 계속 뭐 거의 매일 네, 증가되고 있고, 오늘은 또 인텔, 네, 또 관련, 네, 그런 또 모멘텀도 우리가 또 그 기대할 수 있는 네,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중요한 거는 계속 똑같죠. 우리 어제 오후 영상에서 올려드린 것처럼 코스닥 네, 900에서 900 요쪽 여기까지는 우리가 열어두고 이제 두 번째 네, 사이클을 준비를 하고, 어제 그 챙기고 점심시간까지 눌러줄 때처럼 이렇게 반도체라든가 로봇 AI들은 네, 눌러줄 때는 다시 네, 제 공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반도체가 중심으로 상승했지만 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우리가 한 구간 또 한 번, 그렇죠? 계속 반복이죠, 회원들. 네, 챙겨놓고 네, 여기 17만원 이하에서는 네, 모으는 타점이라고 똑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돌파 시작점. 16만원대인 거죠. 그럼 여기서 또 네, 모아놓은 것들, 우리 눌림목 줬을 때 네, 모아놓은 것들 <clears throat> 네, 또 한번 18만 5천원 네, 이런 구간이 고점이었기 때문에 1차 네, 또 한번 반복 매매 위해서 어제 챙겼고, 계속 여기 반복 매매죠, 회원분들. 지금 요 구간을 완전하게 넘길 때까지는, 그쵸? 네, 계속 지수 움직임 따라서 네, 계속 반복. 네, 한번 탄력이 붙으면 네, 두산로보틱스처럼 네, 튀는 건데, 네, 최근에 외국인, 네, 그 다음에 기관, 네, 수급이 빵빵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로봇 섹터는 계속 뭐 지금 우리가 다 영상 한두 번 보신 분들은 모두 다 갖고 계실 겁니다. 두산로보틱스에 이어서 레인보우, 네, 그 다음에 뭐 SPG, 네, 뉴로메카, 네, 요 종목 중심으로 네, top pick을 형성해 놓고 있다. 그래서 로봇들도 잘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되고, 뭐 반도체는 뭐 지금 네, 순서대로 다 하고 있죠. 어제는 네, 퀄리타스 반도체가 네, 여기 네, 기다렸던 3파동 시세까지 나왔고요. 자, 이제 퀄리타스 반도체를 좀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제 우리가 우선 이제 요 시세를 챙긴 거예요, 여러분들. 네, 24,000원 라인부터 이제 35,000원, 40,000원 라인인데, 얘는 이제 하루 이틀 조금 쉬는 게 필요하겠죠? 그렇죠? 하루 이틀 쉬는 게 좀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반대로는 이런 박스권, 그렇죠? 상장 후에 이런 박스권을 넘어섰기 때문에 똑같은 표현 드려볼까요? 또 한번 여기 32,000원부터 30,000원 라인은 최소 단기 네, 지지하려고 하는 네, 모습은 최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에서 움직임을 보고요. 그렇죠? 네, 움직이는 라인을 보고 네, 다시 한번 이렇게 눌림목을 줄 때, 네, 위로 쏠 수도 있죠. 네, 이런 흐름을 볼 때, 네, 다시 한번 네, 단타와 네, 단기로 네, 이렇게 접근하는 네, 모습이 나올 모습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겠습니다. 어제 이런 그 중소형 반도체, AI 반도체 주도주들이 이런 음봉을 준 게 많았습니까? 윗꼬리. 네, 그게 바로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오전에 차익 실현 매물 나오고 이렇게 시총 상위로 네, 수급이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밑에 있는 애들 쪽도 만져주려고 네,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수급 이동인데, 따라서 이제 오늘부터는 다시 네, 자리 잡는 거를 확인하면서 또 한번 네, 뭐 반복 매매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는 타점입니다. <clears throat> 어제 챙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똑같은 모습이죠. 네, 말씀드렸던 25,000원, 네, 26,000원, 네, 전고점 라인까지 1차 네, 목표가가 모두 네, 도달이 된 겁니다, 회원분들. 그렇죠? 네, 이런 모습이죠. 그럼 지금 우리가 여기 1파동을 챙겼고, 네, 누를 때 다시 한번 모아놓고, 네, 단계 3파동을 또 제대로 챙긴 겁니다. 마찬가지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어제 이렇게 여기 전고점 수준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도 한번 등장했죠. 그러면 또 <clears throat> 네, 이때처럼 네, 11월 말처럼 <clears throat> 네, 11월 말처럼 네, 이런 식으로 또 한번 네, 이렇게 한번 눌러주면서 또 자리를 만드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가격 기준으로는 네, 23,000원부터 네, 21,000원 사이 네, 이런 구간에서 또 모양을 만들어주면 <clears throat> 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뿐만이 아니라 네, 이런 AI 반도체 종목군들 네, 다시 한번 네, 반복 매매할 수 있는 네, 그런 모습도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CXL 관련주로는 플러스 네, 전체적인 반도체 관련주로는 이제 후발주자, 후속주로는 오늘 관심 종목은 네, 오로스테크놀로지, 네, 어보브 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LTC, 네, 뭐 코리아써키트 다 이런 애들은 다 할 수 있는 네, 위치이고, 지금 우리 이런 종목군들도 계속 보셔야 돼요, 회원분들. 네, 지수 움직임 따라서 네, 계속 네, 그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제 칩셋미디어 반복 매매 한 번 더 드렸는데 마찬가지죠. 네, 우리 여기 17,500원 매수가 비중은 네, 익절가 27,500원 계속 네, 끌고 가면서 박스권 상하단 네, 매매를 한 번 더 해보자. 그렇죠? 전고점까지 네, 시세를 보고 네, 이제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AI 의료, AI 로봇, 뭐 이쪽 인공지능 관련해서는 네, 큐렉소가 차트가 네, 가장 좋으네요. 뷰노, 뭐 루니까 똑같은 겁니다, 회원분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지금은 우리가 종목도는 미리 다 깔아놨고 네, 수없이 이번에도 기술주라고 강조를 드렸고, 그렇죠? 네, 그리고 11월에 1차 시세, 네, 그리고 2번이 이제 2차 사이클인데 하나씩 또 네, 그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또 다음 주 시세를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도 후속 작업과 네, 그 다음에 네, 또 반복 매매 작업도 열심히 네, 해야 되는 날이니까 또 장중 같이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준비하십니다, 투자자분들.